하나님 말씀은 시편 115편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뭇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를 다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면서 하신 것이 있는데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넣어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을 찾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사람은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을 찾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대체하는 다른 무언가를 사람들이 찾죠. 그게 뭔가, 여러분? 우리가 원래 하나님을 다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찾지를 않아요. 그 다른 걸 찾습니다. 그게 뭔가요? 그게 우상입니다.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고 다른 무언가를 찾는 것, 그게 우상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이 말하면 꼼짝 못하는 것, 그게 바로 우상인 거죠. 오늘 말씀은 우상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사람들이 왜 우상을 찾을까? 여러분, 사람들이 왜 우상을 찾아갈까요? 불안하거든요. 이 땅을 살아가는데 불안한 일이 너무 많은 겁니다. 의지할 게 필요한데 의지할 게 눈에 보이는 것을 찾아가서 따라가는 거죠. 무엇인가를 만들어 놓고 뭐 사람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금이나 은이나 돈 같은 것으로 어떠한 형체를 만들어 놓고 거기 가서 막 뭔가를 얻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스라엘도 어떻게 했어요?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금으로 금송아지 만들었잖아요. 또 어떻게 했어요? 바알과 아세라, 계속 구약에 보면은 우상이 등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또 아데미 신전이라고 하는 신전을 줘놓고 거기다가 우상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사람들이 뭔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막 찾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또 여러분, 뭐 이스라엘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우리나라도 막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절하고 또 음식을 차려놓고 거기다가 뭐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렇게 하는 경우 너무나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열왕기 하 말씀을 볼 때였어요. 그때 어떤 말씀을 여러분께 드렸느냐? 사람들이 왜 우상을 만드냐는 거죠. 왜 만들까요, 여러분? 사람들이 우상. 내가 얻고자 하는 그 무엇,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우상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상 만들어 놓고 자꾸 내가 원하는 것을 그 우상을 통해서 내가 얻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나는 하나도 안 변해요. 성장하지 않습니다. 뭔가 달라지지 않아요. 그리고 우상에게만 내가 필요한 것을 얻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상에게로 사람들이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은 오직 하나입니다. 내가 원하는 거를 우상을 통해서 얻어내기 위해서 우상에게 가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우상의 실체가 나옵니다. 우상의 실체. 4절부터 8절을 좀 한번 볼게요, 여러분. 4절부터 8절. 같이 한번 여러분 교독으로 좀 읽어볼까요, 저랑? 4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4절, 여러분들이 5절 이렇게 교독해서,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우상 누가 만들었어요, 여러분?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아니, 우상은 다 사람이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사람이 우상을 찾아갑니다. 근데 말씀해 보니까 우상이 어떻게 하느냐? 눈, 코, 입이 다 있거든요. 근데 눈이 있어도 보지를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를 못하고 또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는, 아니 그런 존재. 아니 사람이 만들어놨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우상인데 거기에 가서 또 막 절을 하고 비난이다 비난이다 이렇게 하고 있는, 내 문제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상에 가서 도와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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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는 그 일이 얼마나 어처구니가 없는 그런 일이라는 거죠. 오늘 말씀은 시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분이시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이지 않으시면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살아계신. 보이지 않으시면 그분이 정말 살아계시는 분이다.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분이 바로 그 하나님이고, 이 모든 만물을 다 지으시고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을 다스리고 지키시는 분도 바로 그분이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가 요즘 어저께 새벽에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시키신 거죠. 그러니까 구원만 딱 시키고 끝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계속해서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면서 광야도 걷게 하고 가나안까지 들어가게 하고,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 해 주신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여 주신 거죠. 그리고 시편의 많은 시인들이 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다 찬양하라, 높여라, 경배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거 잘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신 것 잘 지켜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는가를 깨달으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께 지음을 받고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고 하나님께 보호함을 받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다스리고 계신데 우리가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느냐. 정말 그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고 경배해야 된다. 이렇게 시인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9절부터 10절까지 말씀을 좀 보세요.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9절부터 11절까지 보시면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있어요. 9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10절에요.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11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왜 자꾸 여러분 의지하라는 거예요? 정말 너희가 의지하고 따르고 믿을 만한 그 대상이 누구냐? 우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만들어 놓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우상 아니라는 겁니다. 그 우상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존재다. 우리가 정말 믿고 의지하고 따라할 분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이다라고 그 시인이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 겁니다. 또 여러분, 의지하라와 계속해서 붙어 나오는 말씀이 있어요. 뭐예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돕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가 되신다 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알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 하나님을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히브리서 11장에 가니까 수없는 사람, 그 믿음의 사람들이 다 등장을 하잖아요. 모세, 여호수아, 라합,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으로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갔던 그 사람들, 그들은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인도함을 받아 그분의 보호를 받으면서 하나님이 방패가 되어주시고 또 도움이 되어주시는 그런 인생을 그들이 살아갔던 거죠. 자, 오늘 말씀은 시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헛된 우상, 너희 안에 있는 헛된 우상, 사람들이 찾는 잘못된 우상들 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전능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며 함께해 주시는 그 하나님, 우리는 그분만 의지해야 한다. 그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말씀을 들으시면서 우리가 믿고 따라야 할 분이 오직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 그분만 믿고 그분께 신뢰하고 그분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들은 내가 의지할 것을 찾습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 다른 사람이 좋다고 말하는 것, 그것을 따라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입니다. 그분과 함께 살아가면서 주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인도와 보호와 능력을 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